안녕하세요. 발담주 주식투자입니다. 지금 네이버가 어, 급등 이후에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죠. 어, 그럼 이 네이버가 얼마만큼 떨어질 것이냐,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될 것이냐, 어, 그거를 조금 이제 연구를 해봐야 될 거, 되겠죠. 참고로 저는 지금 여기 네이버로 저도 조금 샀는데, 여기 보면 팔만 오천오백 원에 제가 매수를 했네요. 꼭지에 딱 샀네요. 꼭지에. 더 갈 거라고. 지금 그래서 제가 제일 꼭지에 샀는데 아마 꼭지에 사신 분들 제법 있지 싶어요. 만약에 그 밑에 샀던 사람이나 이쪽에 산 사람들은 수익 나가지고 매도를 했, 했을 건데, 근데 수익이 났었어도 만약에 요점에서 만약에 지금까지 매도를 못했다, 더 갈 줄 알고 그러면은 지금 본전보다 더 떨어졌으니까 이제 마이너스가 됐겠네요. 그래서 지금 요 위에 지점에 샀던 분들은 전부 다 현재는 마이너스 구간으로 돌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만 명이 지금 개인들이 <laughs> 매수를 했고 백만 명이 주주래요. 뉴스에 나왔는데. 그래서 지금 계속 이렇게 하락이 되다 보니까, 근데 하락의 폭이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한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그래도 뭐 차트가 이렇게 조금 높게 올라간 느낌 치고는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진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이제 요거를 빠져나오긴 빠져나와야죠. 지금 일단 이제 우리 에이아이하고 관련돼 가지고 이제 이슈가 터지면서 이제 거래량도 폭발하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가 그 이후에는 뭐 에이아이가 사라졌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제 이렇게 다시 또 하락으로 전환됐습니다. 그래서 캔들 오일선 위에 캔들이 있을 때는 좋았죠. 네, 상승을 하고 오일선 아래에서는 끊임없이 여기 반등을 조금 하려 하다가, 아, 저기 여기서 한번 더 물 탔, 물 탔나? 이 종목이 아닌지 헷갈리는데, 반등을 하려다가 다시 쭉 오일선 아래로 해서 캔들이 쭉 내려가면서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지선이 이제 육십일선이 될 것이냐, 아, 이게 관건인데 밑에 육십일선 바로 밑에는 또 백이십일선 살짝 지나가네요. 회색. 그래서 이제 곧 있으면 육십일선입니다. 육십일선. 이제 곧 떨어지고 여기 반등이 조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지켜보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뭐 그 전에 상승하기 전에 있던 지점까지 가까이 왔습니다. 요 정도 지점인데 상승하기 전까지도 만약에 떨어진다면은 충분히 또 추가 매수를 하거나 물타기를 해가지고 평단가 낮춰서 조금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또 조금 시간 지나면은 거래량이 한번 터졌으니까 나중에 또 한번 터지는 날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네이버가 이제 일봉으로 보면은 예전에 조금 빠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또 재차 반등을 했는데, 그럼 뭐 주봉으로 보면은 네이버가 원래는 사십칠만 원 정도까지 갔었던 종목이죠. 근데 지금 현재 뭐 이십삼만 원이니까 사십칠만 원이라 치면 한 두 배 가까이 아직 상승 여력이 있고요. 만약에 여기까지 간다면은. 그래서 만약에 지금 샀었어도 물렸다고 해도 두 배까지 올라가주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네, 다 수익 날 건데, 어, 지금 현재는 그래도 네이버가 바닥에서, 바닥권에서 참 이렇게 고점에 물린 사람도 많을 텐데 그 기간 동안에 바닥에서 많이 좀 머물렀었어요. 바닥에서 이제는 조금 탈피해 가지고 지금, 어, 연고점 내지는 완전히 전고점까지는 아니지만 연고점으로 지금 상승 추세로 전환 중이거든요. 그래서 바닥에서 골든 크로스도 나오고, 그래서 지금 다들 걱정이시겠지만, 어, 조금만 더 기다리면은 충분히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물타기를 이제 곧 할 수 있는 시점이 오니까 물타기를 할 때도 오일선 아래 캔들이 있을 때는 물타기를 하시면은 언제까지 빠질지 모르기 때문에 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오일선 위로 올라갔을 때, 요런 지점 보이죠? 오일선 위에 요 정도 샀으면은 상승하죠. 여기서도 보면 오일선 위에 올라갔을 때가 있습니다. 이게 하락, 하락할 때는 무조건 오일선 밑에 있고요. 상승할 때는 오일선 위에 캔들이 있습니다. 그것만이라도 보시면서 물타기 시점이 오일선 위로 올라갔을 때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완전히 뭐 발바닥에서 못 사도 발, 발목에서는 살 수 있다는 거죠. 오일선 위에 조금 상승하는 거 보고 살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어, 페이크일 수도 있고, 어, 더 이상 상승을 또 하는 척 하다가 또 뭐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나 그렇게 가더라도 이제 그렇게 거래량이 늘지 않으면서 계속 횡보하거나 조금씩 빠진다면은, 어, 추가 물타기는 하지 말고 계속 지켜보면서 얘가 빠질 만큼 빠질 때까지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 지금 전저점, 전저점만큼 이제 빠졌다. 그러면은 전저점은 그럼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 요 정도 선까지 만약에 떨어지면은 이때는 뭐 아주 좋은 가격이죠. 그러면은 뭐 요 정도쯤에는 충분히 살 수도 있고요. 그보다 더 전저점은 그 옛, 그보다 더 옛날에 나왔던 금액, 요 금액에도 나와도, 어, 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저점까지 딛고 반등을 할 때, 예, 오일선 위로 캔들이 올라올 때는 충분히 물타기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네이버가 뭐 망할 종목은 아니잖아요. 자, 재무 자체가 지금 뭐 순이익은 일 점 구 조고요. 영업이익도 이 점 삼 조고, 뭐 계속 뭐 일 점 구 조, 뭐 이 조, 어, 이십삼 년도에 비해서 이십사 년도는 오히려, 어, 순, 순이익이 일 조에서 일 점 구 조로 두 배 가까이, 뭐 지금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은 거의 비슷하지만 어, 이렇게 어쨌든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는 좀 변화가 컸네요. 근데 주식은 어땠습니까? 크게 안 올랐죠. 네. 그러니까 계속 하락 추세였기 때문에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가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바뀌면서 주가는 변동이 없었습니다. 이십삼 년도 주가나 이십사 년도 주가가 뭐 거기서 거기죠. 이십오 년도에는 지금 조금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주식 하락기에는 뭐 어떤 실적이 잘 나와도 뭐 큰 변화가 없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더, 더 떨어졌어요. 더 떨어졌어. 이십사 년도는. 그래서 지금 일단은 네이버가 어, 현재 뭐 재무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뭐 피이알하고 피비알도 피비, 피이알은 조금 높긴 높은데 그래도 지금 충분히 이게 좀 반영돼서 떨어진 것 같고, 영업이익률도 나쁘지 않습니다. 알오이도 괜찮고요. 어쨌든 적자 나는 기업은 아니니까 어, 충, 충분히 지금 조금 물렸다고 해도 어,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 물타기 타이밍을 잘 보시고 어, 또 매수 조금 해놨다가 음, 나중에 시간 지나면은 충분히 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카카오하고 다들 지금 이거 에이아이 때문에 지금 상승 중이잖아요. 뭐 에이아이로 상승한 게 뭐 이렇게 한 번만 상승하고 말겠습니까? 두 번째, 세 번째 파동이 나오면서 충분히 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타기를 나중에 잘 했다가 잘 빠져나오는 방향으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